자, 이제 따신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이고, 얼굴 시려워 죽겠네. 하도 마스크를 쓰다 마스크가 그 턱 주변에 침 때문에 어찌 턱턱이 젖어갖고 불편해서 지금 마스크를 잠깐 벗었더만 얼굴이 탱탱 얼었습니다. 아, 추워, 추워. 오늘은 그렇게 바람은 안 불어서 그렇게 추운 줄은 몰라야 하는데 제가 워낙 추위를 잘 타는 편이다 보니까 아, 이 바람이 차요, 차. 또 몸이 차가운 편이다 보니까 더 추위를 좀 잘 타는 편이죠.
정말 보고 싶을 때 그냥 혼자 소리쳐 널 가슴에 품고 난 살아가겠지.
잘 타는 편이죠.
서로 모른 척하며 서로 잊은 척하며 oh, yeah, yeah, yeah. 가지 말라고 소리쳐 가지 말라고 말했어. 사랑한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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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만을 돌아오라고 소리쳐.
뭐 또 빠졌나 싶어갖고 확인하느라고.
사랑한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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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만을 소리쳐.
가방에.
널 가슴에 품고 난 살아가겠지. 가며
자, 이제 뜨신 데 가서 따뜻한 물 푹 받아갖고 드시고 이제 반신욕을 해야겠습니다. 뜨신 물에 푹 담가야 돼요. 오늘 이제 오늘 마지막이니까 오늘 아니면 이제 또 이제 20일 될 때까지 씻을 기회가 없거든요. <laughs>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에는 딱 씻어야죠. <laughs> 이제 20일 될 동안에 이제 못 씻거든요. 씻을 기회가 없어서.
소리쳐 가지 말라고 말했어. 사랑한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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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만을 돌아오라고
저쪽으로 내가 내려갈 수 있는 쪽으로 내려가야겠죠. 슬슬 바람이 부네요. 아야야, 자빠지면 안 된다. 으차, 으차. 자빠지면 안 되는데 자꾸 뒤로 넘어가려고 그냥. 이렇게 무거운 것만 들면 뒤로 넘어갈랑게 문제.
그래서 무거운 거 잘 안 듣는데 오늘 다이소 가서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좀 무거워갖고 뒤로 넘어가겠네요.
아끼던 옷을 고르고 난 화장을 하죠. 한참을 거울 앞에 앉아서 늘 하지 않아서 두 내 손이 입술을 그리며 조금은 떨리고 있죠.
자, 도착했습니다. 자, 오늘의 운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들
아무리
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
준비하려 해봐도 눈물이 흘러 내 얼굴.
저녁 맛있게 드시고 좋은 꿈 꾸세요. 다음에 운동할 때 녹화할게요. 안녕.